염불이란 것이 보통 그 참선하는 사람들은 저만쯤 이렇게 밑으로 생각합니다.
예.
보통 다. 그건 뭐 방편 공부인 것이지 그것이 참다고 참선이 못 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하나 이제 그 아주 깊이 공부한 분들은 이제 그런 뭐 서투른 말을 할 것입니까? 비석 스님이라고 당나라 때뿐입니다. 지금 그 절에 가면은 염불삼백 보왕론이라고 들어 인쇄해서 부산, 예.
예. 예. 예.
보왕론을 이분이 지었어요. 비석 스님이라는 분이 위대한 분입니다.
예.
일념아미타, 일념으로 이제 아미타불을 이렇게 이제 우리가 외인다고 생각할 때는 즉멸무량죄라, 곧 무량죄를 이제 멸해버린다고 말입니다. 그래서 현수무비락 하니 이 현재는 현생에서는 결국 이제 비할 수 없는 그 안락을 우리가 받는 것이고, 후생청정토라, 또 후생 내생 가서 결국 이제 청정극락세계에 태어난다는 이제 그런 뜻이에요. 그러니까 광범위하게 이제 무엇을 이제 보지 않으면은 불경은 보통 자기가 가령 법화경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법화경만 옳고 다른 것은 그냥 다 옳지 않다고 이제 주장한단 말입니다. 사실 법화경 자체가 이제 모두를 다 이제 수용한 것인데, 또 화엄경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이제 화엄경만 치우치니까 또 화엄종을 세우지 않습니까? 그리고 같은 법화경 하는 사람들 역시 법화종이 또 한 종파 아니에요. 왜?
예.
법화종도가 다 종파가 이제 여러 종파입니다.
예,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.
이 염불이란 것이 참 아까도 좀 말씀했다는 참 우리 인생 이제 같은 분도 저는 참 그가 굉장히 복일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보통은 그냥 평생 자기 하는 대로 이제 뭐 자기가 참 익힌 대로 이제 가버리는 셈인데, 그래도 이제 아이고 그렇게 그때 나한테 염불한다는 것이 한 80 거의 돼서 90세 거의 넘어서 갔습니다.
예.
그렇게 우리가 참 불교를 공부한다 할 때에 역사적으로 고찰을 잘 못하면은 하나에 치우쳐 버린단 말입니다.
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.
나무아미타불.